여러분, 우리는 다른 사람의 시선 따위는 신경 쓰지 않고 오직 우리를 위해서 집회를 해야 합니다. 우리는 알파든 베타든 감마든 델타든 람다든 알파 아닙니다. 오직 우리를 위해서 집회해야 합니다. 자, 여러분, 집회하러 갑시다. 무, 무슨... 여러분, 걱정 마십시오. 여기가 집회가 안 된다면 다른 곳으로 집회하러 가면 됩니다.
디바 온라인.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전원 처치.
감사합니다. 정말 고마워요.